정말 오래간만에 세차하러 왔는데요. 먼지만 좀 쌓여서 그렇지 심하게 얼룩이 지거나 뭐 때가 타거나 하지는 않았어요. 중간에 발판은 한 번씩 행주티슈로 닦고 가죽들도 많이 안 태웠거든요. 실내 세차 에어건 부는 거부터 시작해 볼게요. 지난번에 대시보드랑 유리랑 같이 닦을 수 있는 클리너가 있어서 샀는데 한번 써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도 이걸로 해볼게요. 이렇게 하이 글로시 부분 닦을 때는 손에 힘을 쫙 빼고 부드럽게 닦아줘야 swirl 마크가 안 생기더라고요. 처음에 모르고 그냥 벅벅 닦았다가 swirl 마크가 이런데 군데군데 저도 있어요. 유리 쪽이나 대시보드 쪽은 다 닦아서 실내 클리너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닦을게요. 이거는 뭐 그냥 의자나 뭐 여기저기 할 거 없이, 대신 유리는 안 되고 그냥 유리 빼곤 다 닦아도 되는 세제라. 확실히 얘가 더 잘 닦이긴 하는데 여기에 좀 심한 얼룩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뭘로 닦아도 안 닦이네요. 뭘 묻혀놓는지 모르겠어요.
사춘기 아이들을 타, 태우면 애들이 머리를 매일 감는데도 이런 헤드스프레이나 이런 데서 왜 이렇게 그 이상한 사춘기 특유의 냄새가 나는지 모르겠어요. 자주 타는 것도 아닌데 어쩌다 한두 번 태우는데도 그게 남아있더라고요. 이 실리콘 씌우고 나선 달그락 소리가 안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, 차에. 애들이 안전벨트를 매고 풀 때 그냥 탁 놔버리니까 꼭 이게 안 들어가고 덜그럭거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거 설치하고는 그런 소리 못 들었어요. 근데 혹시 지금 제 차 같은 경우는 하도 이런 데다 커버를 씌우고 수건을 깔고 쓰-, 써서 그렇게 찌든 때가 없거든요. 근데 남편 차는 그런 거 없이 너무 많이 타고 막 써서 그런지 몰라도 시트 색깔이 약간 원래 색에서 한 두 톤 다운됐어요. 그거를 닦아보려고 그랬는데 안 닦이더라고요. 유튜브에 찾아봐서 그 방법대로 해도 잘 안 되는데 통풍 시트 찌든 때 빼는 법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닦아도 별로 색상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별로 남편 차는 닦아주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차량 바닥은 보다시피 포디 매트라서 굳이 물이 스며들지 않아서 심하지 않으면 물 청소를 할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청소기도 별로 필요 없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청소포 가지고 닦으면 깨끗해져서 청소기 돌리기도 사실은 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러니까 중간중간 아무 때나 닦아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이 매트가 액체 쏟았을 때가 짱이더라고요. 그냥 휴지 쫙 깔아갖고 밟고 있으면 다 스며들어서 청소하기가 너무 편해서 좋아요. 근데 문제는 보셨죠? 이렇게 그냥 닦으면 되고, 이 매트가 편한데 좋은 게 뭐냐면 그냥 점점 귀찮아져서 이걸 빼서 청소하는 일이 거의 없어진다는 거. 제가 에탄올 성분 있는 걸로 닦아봤는데 그래도 색 변색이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청소포 두 장이면 끝나요. 그나마 제 차에서 제일 발판이 더러운 데가 여긴데 중간중간 이 청소포로 닦아주니까 그렇게 많이 안 더럽죠. 이것도 그냥 쓱쓱 닦아주면 되거든요. 청소기 꺼내고 접고 너무 귀찮은데 그냥 이렇게 닦으면 돼서 사실은 청소기 돌리는 게 더 귀찮아요. <laughs> 가끔 너무 좀 심하다, 지저분하다 싶을 때는 그냥 차 세워놓고 주차장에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요. 깔끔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실내 세차 깔끔하게 끝냈어요. 요런 거 빼서 닦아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어때요? 대리만족 되셨나요? 오늘 실내 세차 끝!